네, 안녕하세요. 이위그입니다. 아직 감기가 다 안 나아서 <laughs> 아, 목 아파 아직. 제가 전에 올렸던 그 게임이죠. 왜 이걸 또 플레이하려고 하냐면 재밌으니까. 그리고 요새 제가 그림을 그리긴 그렸는데, 좀 많이 그리긴 그렸는데, 이제 친구 리케는 아니고 이제 친구 팬아트 같은 거 그려줬는데 그거 올리면 또 약간 싫어할 것 같아가지고. 이 영상 보고 있지 친구야? 그치? 보고 있지? 그래가지고 그냥 그건 안 올리기로 했는데 이제 9월달이잖아요. 제가 원래 예정이 한 달에 한 번씩 영상 올리는 거였는데 아니 계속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친구들도 막 내 영상 뜸하다고 하고 생존 신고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뭐 생존 신고 봐주시는 분들도 없겠지만 그래도 생존 신고를 하고 또 제가 시간을 좀 때우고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 게임을 다시 들고 왔습니다. 요새 하는 게임이 없더라고요. 다른 게임을 하고 있긴 한데 그거는 한 번 영상 찍으면 시간이 훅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상자부터 하나 까보겠습니다. 레전드 박스 얻었어요. 뭐 나올지? 네, 보석 9개 나왔는데 그리고 여러분 중에 축하해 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보시면 이거는 저번에 했을 때 깼었는지 모르겠어요. 살즈버그 서울을 제가 깼고요. 그 스추안인 것 같아요. 여기 얘가 중국 맵인데 이것도 깼고요. 교토를 깼고요. 카이로는 지금 깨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번에 소개 안 해드린 게 있는데 네오시티라고 끝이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다 100%, 100%, 39% 이렇게 다 있잖아요. 맵에 끝이 있어요. 얘네는 결승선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는데 얘는 그런 거 없고요. 점수로 전세계 유저들이랑 랭킹을 따지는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축하해 주실 게 몇 개 더 있는, 몇 개는 아니고 하나 정도 더 있는데 그냥 보시면 제가 전에 썼던 캐릭은 얘죠. 그때 제가 캐릭터가 다른 수 있다는 걸 몰랐는데 있더라고요. 얘는 제가 돈을 주고 샀어요. 여기 위에 이거 골드? 이게 10만원인가? 그 정도로 살 수 있을 거예요. 골드 10만원. 금방 모아요. 그리고 얘는 안 샀죠. 효율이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를 제가 지금 샀습니다. 일단 체력이 4고요. 이제 4번 맞을 때 버틸 수 있어요. 그리고 코너링이 되게 좋죠. 그리고 피버가 되게 빠르게 차고 지속시간도 깁니다. 한 10초 만에 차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일단 제가 서울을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이미 깼지만요. 아, 서울 깬 부심이 좀 너무한가? 일단 이거를 퀘스트라고 해야 되나? 미션을 좀 볼게요. 잠깐만. 아, 빨간색 색깔 블럭을 3개 깨면 되네요. 이걸 다 깨게 되면 원래는 보드를 갖고 갔잖아요. 이제 보석을 갖고 가요. 저 보석 찾으러 가야 돼. 그리고 전에는 글라이더가 안 나왔죠. 이게 글라이더인데요. 이렇게 날아갈 수 있습니다. 초기에 그거 했던 것처럼. 이 블럭을 3개를 깨면 되죠. 제가 저번보다 더 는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번에 서울을 깨볼게요. 한번 깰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이고, 한번 부딪혔다. 괜찮아요. 체력 많으니까. 피버가 벌써 찼죠? 피버로 한번 더 가볼게요. 근데 왜 아직까지 하나도 못 맞추고 있을까요? 아, 저기 상자 있었는데. 괜찮아요. 상자는 나중에 또 나오면은 먹을 수 있으니까. 이게 상자가 자동으로 충전이 되는 게 아니라 맵 내에서 먹어야 돼요. 아, 체력이 두 번 정도 버틸 수 있는데 괜찮아요. 지금 피부도 다 찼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하면 점수가 아니라 돈이 추가되죠. 그리고 체력도 할 수 있고요. 영차. 요새 제가 더빙 연습을 좀 하고 있는데 힘들더라고요. 성우님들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더빙하시는 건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괜찮아요. 미션 클리어 했으니까. 서울 맵은 제가 잘하는데 모비즌 키니까 이제 또 렉이 조금씩 있고 이제 또 제가 긴장해서 그럽니다. 네, 라고 자기 합리화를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계정 이위그 있죠. 하던 얘기 계속하면은 제가 이제 더빙 연습을 좀 해보고 있어요. 한번 더빙 영상 올리면 조회수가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laughs> 사심 한 1000% 정도 반영된 뭐 대충 그런 의도로 지금 더빙 연습을 하고 있는데 녹화를 뭘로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모비즌으로 하자니 좀 저작권 그쪽이랑도 있고 지금 이거 영상 들으시면 알겠지만 녹음 퀄리티가 좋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무슨 앱을 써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애초에 편집을 뭘로 해야 되나 싶고, 그냥 하나하나 캡처를 해가지고 녹음 앱으로 따로 하고 그거랑 같이 영상으로 하나로 붙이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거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뭐를 더빙해볼지도 찾아야 되던데. 제가 역을 한 명만 할 수는 없잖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좀 여러 명을 해야 될 텐데, 도대체 뭘 더빙해야 될지 정말 1도 모르겠습니다. 추천 좀 해주세요, 신청. 이상한 거 말고. 여기서 제가 말하는 이상한 거는, 내 목을 혹사시키는 거. 옛날에 그 현이님이 나보고 곰 빵빵 터지는 거 해보라 했던 거. 그런 거. 막 진짜 이상한 거 시키지 마세요. 시켜주실 분도 없겠지만, 렉 좀 걸린다. 이 맵이 되게 렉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이 모드가. 내 폰이 후진 건가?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피버를 이렇게 적절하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도 못 먹은 것 같지만. 진짜 제 목을 혹사시키는 거 말고, 그리고 역이 너무 많은 것도 거절합니다. 목소리를 제가 좀 많이 까먹는 편이에요. 제가 더빙 연습을 모비즌으로 켜놓고 한번 해봤는데 일단 녹화 질이 좋지 않고요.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 한 캐릭터를 더빙하는데 목소리가 되게 많이 바뀌더라고요. 중간중간 제가 까먹어요. 한 캐릭터가 오래 대사가 없으면. 나 지금 이 게임 영상에서 뭐래니 지금 나. 이거 한 판 하고 끊어야 되겠네. 그냥 잡담 시간이 됐네. 이거, 그. 나중에 시간 있을 때 스트리밍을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유튜브에 스트리밍 그게 있으니까 스트리밍을 하나 해보고 거기서 이런 거 얘기 좀 해볼까 하거든요. 아니면은 이걸 올리고 또 따로 공지 영상을 올릴까요?
이거 올리고 그냥 또 따로 공지 영상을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학생입니다. 나 얘들 동갑이야. 애초에 여기 시청자 다 나 친구밖에 없는 거 알고 있어. 동갑이라고. 심지어 학원을 가야 되니까 제가 스트리밍을 할 시간이 없고 한다고 해도 봐주실 분이 많을 것 같지도 않고, 아니 뭐 스트리밍 하면은 구독자가 좀 늘어나긴 하겠죠. 근데 나 뭐하니. 그래가지고 이걸 올리고 공지 영상을 하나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영상은 여기서 끊겠습니다. 정말 한 거 없는 영상이었죠. 이거 하고 공지 영상을 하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배경으로 해드려야 될까나? 고민이네. 아마 이 영상이랑 비슷한 시기에 올라갈 거예요. 하루에 2개 정도 올라가겠네요. 그럼 일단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공지 영상 다시 찍으러 저는 가겠습니다. <laughs> 아, 허탈하다, 허탈해. 그럼 안녕.